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 전 대통령이 지금 수감 가운데 재판을 받는 이 안타까운 현실에서 어, 이렇게 이번에 십팔 일 날 어제에 육십오 세, 오 세의 생일을 맞이하고 이 크리스마스를 또 맞이해서 이 국민들에게 이렇게 옥중에서 편지를 보낸 것이 배의철 그 변호사의 요청에 의해서 이 나타난 것이 나왔는데요. 참으로 우리를 안타깝게 하는 것은 이 배신자, 배신자들의 이 합작과, 어, 이재명과의 그, 어, 합작과 더불어서 이 탄핵으로 몰고 가고 결국은 자유, 어, 이 반국가 세력에서 주사파 세력에서 어, 바로 세워보겠다. 또 국회의 이 폭거에 대해서, 어, 도무지 식물 대통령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행하다가, 어, 결국은 발단이 되어져서 오늘날 이와 같은 것에 대한, 어, 참으로 안타까워하고 애통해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청년들을 위주로, 자, 청년들을 위주로,
아직도 염색빛과 거품 염색약으로 흰머리를 커버하고 있나요? 남
예, 청년들을 위주로 이와 같이 구치소 앞에 많은 청년들이 나와서 케이크와 풍선 그리고 노래를 부르면서 이 대통령의 생일을 이렇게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머니들 잘못하시면 저 안으로 들어가시겠어. 어.
후원금은 윤카 영칠금 사용 네 백칠십만 원, 일반인 십만 원에 백팔십만 원.
다 켜졌다.
자, 노래 저도 하나 주세요, 이모님. 아, 잠을 못 잤더니 어지럼증이 왔어.
예, 노래를 부르고 케이크와 풍선과, 어,
한 시간밖에 못 잤더니.
이게 혈압이 올라요.
그러면서 자, 사진들을 놓고 이와
활동하고 이러면 혈압도 오르고 막
어,
같이 생일을
그래가지고 어지러운 사람.
어 저는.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어, 편지 내용을 보면은 십이월 십팔일 청년 여러분들께 드리는 성탄 메시지. 자, 이렇게 해서, 어, 메시지를 여기에다가, 어, 보내온 것을, 어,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말, 어, 이 말씀은 단순한 도덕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에, 사람의 자유가 짓밟힐 때 함께 싸우는 것이 이웃 사랑이요. 수많은 이웃들이 모여 한 나라를 이루니 어, 이루니 이웃 사랑은 곧 사, 나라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애국의 실천이요 자유를 억압하는 어, 폭정을 멈추게 하는 힘입니다. 어, 그래서 자유와 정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깨어 일어난 청년 여러분의 이웃사랑과 나라사랑 실천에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고 희망적입니다. 저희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게는 자녀처럼 느껴집니다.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녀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줘야 한다는 절박함이 제가 모든 것을 내어놓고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 결과 저는 옥중의 고난 속에 있지만 대한민국은 청년들이 보여준 희망을 얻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으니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지금은 시련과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내일은 더욱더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청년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어, 여러분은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등불입니다. 성탄의 은총이 청, 청년 여러분의 걸음마다 어, 머물고 무엇보다 건강하여 어, 여러분의 아름다운 꿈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정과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청년 여러분은 이 시대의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어, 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윤석열 드림. 자, 이렇게 하고 어, 참으로 자녀처럼 느껴진다 하는, 어, 그래서 자녀가 후세대가 잘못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계엄을 선포하게 된 중에 하나다. 예, 예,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느냐. 어, 그러면서 이 특별히 성경 구절을 옥중에 있지만은 현장차, 이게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예, 어, 그리고 어, 정금같이 나오리라 하는 말씀도 어, 자주자주 이 성경 구절을 많이 써서 내보내는, 그리고 어, 기도를 하고 있다. 예, 시편을 많이 읽고 있다. 이런 말씀도 많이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요, 어, 이, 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어, 선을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말씀도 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에서 말씀에서 많은 어, 그런 힘을 얻고 있고 또 신앙심을 가지고 이래 표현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자녀가 없이 어, 대신 내가 자녀처럼 느껴진다는 말, 말에 많은 그 마음이 참으로 어, 참, 어, 와 닿는 말이 에, 짠한 어, 생각이 듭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